저처럼 동그란 얼굴형의 광대가 발달한 유형이라면 이렇게 바깥으로 시선을 분산시키는 러프한 빈티지 컬은 어때요? 오일로 마무리하면 스타일리시하고 가볍게 아래로 묶어서 차분한 이미지도 가능하고 위로 들어올려 묶으면 얼굴 라인도 리프팅돼 보여요. 근데 이 머리 그냥 머리 감으면 돌아온다요? 왜냐면 손님 이거 보다나 new템이거든요. 이번에 보다나에서 글로우 물결 고데기 사십 밀리미터가 나왔는데 명예 보다나 언니 킴비쌤이 요점 정리를 싹 해줄게요. 기존의 사십 밀리미터 고데기도 너무 잘 쓰고 있었는데 새로운 글로우 물결 고데기는 초보자가 쓰기 더 편해졌어요. 우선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던 손잡이가 가운데 정렬이 되면서 오른손으로도 왼손으로도 편하게 쓸 수가 있고요. 전원 버튼도 옆으로 쏙 들어가서 헛손질해서 온도 높일 일이 없어요. 자세히 보면 새로운 버튼이 두 개 더 생겼는데 타이머 기능은 프로쌤이 옆에서 카운트를 해주는 것처럼 정확하게 삼 초, 오 초, 칠 초 카운트를 해주니까 컬링이 정확하고 통일감 있게 나와요. 이온 모드는 고데기 하면 금방 부시시해지는 사람한테 추천하는데 저 같은 중단발은 전체 하지 말고 위쪽 뚜껑에만 살짝 해줘도 금방 분위기가 바뀌니까요. 딱 여행용이나 기분 전환용으로 물결 고데기는 소장 가치가 있지 않나요? 또 어떤 사람들이 물결이 잘 어울리는지 글로우 물결 고데기 타이머 기능 제대로 쓰는 방법까지 궁금하면 킴비쌤이 정리해놨으니까 댓글 확인해주세요.